차를 저기 앞에 있는 미사일처럼 날려서 앞에 있는 적을 뻥 터뜨려서 죽이는 영상을 제가 봤어요. 와, shout out 살타. 오른쪽 두 개, 왼쪽 두 개. 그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도망가!
야. 도망가.
어, 왜 저리로 가? <laughs>
방향 터져요.
돌리겠습니다. 어, 왜 저리로 가? <laughs> 아니 어디가? 어디가? 그래? 아니 잘해. 이거 어떻게든 할게.
다운 다운. 쟤네 못 도망가. 던져 김블루.
기다려.
쟤네 다운이야. 못해도 십 초는 묶어놨어. 던져 김블루.
이번엔 제발.
던져.
좋아.
가자.
좋아.
가자. 터져라 나이스. 가자. 터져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근데 얘, 얘도 어리둥절. <laughs>
에이아이 로얄에서 보신 척하기. 에이아이 로얄이란 에임 연습을 위한 봇모드 팔 대 이의 비율로 봇이 있으며 여기서 보신 척 인간을 낚을 속셈.
막 뛰어온다.
섬광탄, 섬광탄,
<laughs>
섬광탄,
아, 맞았구나. <laughs>
섬광탄.
누가 그렇게 열심히 싸우래? 뗐지? 얘 옷을? 와, 이거 비니 이거 대박. <laughs> 아, 빵빵. <laughs> 보시다. 보시야. 뭐인지 모르고 어디지? 소리 들리고. 이 사람은 진짜 봇 같지만 봇이 아닙니다. 하나 기절. 비켜! 타!
어?
펑!
오? 어이?
화성 갈 거니까.
넌 죽었다. 아! 안 돼!
화염병.
짜! 짜!
가자.
왼쪽에 둘. 그 앞에 둘.
히어로 랜딩.
야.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뭐야?
나이스.
실전 활용 on. 제발!
오! 맞기 싫어요.
여기서 내려서 비산낙하산을 펼쳐서 얘가 날 쏠 때 응, 못 맞춰. 어, 맞추네.
이렇게 내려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나이스. <laughs> 아니, 개쩔 쩔긴 하네.
비디티 간접 체험한 기분.
여기서 내려서 비산낙하산을 펼쳐서 <laughs>
야, 대단한데? 그냥 특수부대네. 어디 있어야 할?
진짜 개무서웠겠다. 이 사람들은 우리가 공포 그 자체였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나 화염병 없어.
어, 연료통, 연료통 싸서 터트린 다음에 바로 타 그냥.
아하.
어여 쭉! 막 쏘고.
아! 아! 준비됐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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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제발 되게 해주세요. 아, 오, 근데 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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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된 거 같은데? 나 던졌다? 운전하지 마, 운전하지 마. 스테이크로.
오, 얘네 모른다, 모른다. 내 앞에.
내 앞에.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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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어? <laughs>
와! <laughs> 해냈다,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우아하게 날아간다.
<laughs> 와, 시포다 떨어뜨린다.
<laughs>
이거 착 붙고 우리는 완전 조용히 들어가고. 우리를 못 봤나? 아니 야, 우리 봤어. 우리 차 날라오는 거 얘들 봤다고.
그렇네.
<laughs> 아니
고생하면서. <laughs> 야, 삼뚝인데 고생하면서.
아니 얘가 우리 처음 차 날릴 때부터 보고 있어.
저거 뭐냐? 글라이더의 시소를 묻혀서 바다가 꼬라박아서 적을 잡는 슈퍼 울트라 돌진 컨텐츠.
어, 일평집.
꼬라박자 기본로 준비됐어.
들이박아!
가자!
수류탄 준비 완료!
박아라! 아우!
어, 수류탄 잘못 갔다.
어.
아! 된다. 이 번 가자.
까리.
꼭. 꼭!
가자!
제발 이번에는
가자 아다다 다다다다.
가자. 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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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냐.
안 돼.
내려! 안 돼! 안 돼!
안 죽었잖아!
괜찮아, 우리 글라이더 하나 더 있어.
우리 씨 찾아야 돼. 삼 층 집으로. 어, 삼 층 집 갔다.
한 대. 고!
오케이, 가가가가가 고고고.
가!
어, 그렇지. 스페이스바 떼고.
늦지 않았어. 괜찮아.
그냥.
오하느님.
가자 가자.
가자.
아직 있다, 아직 있다. 하나 기절 됐어! 왕구! 그냥 부딪히기만 해!
제발 너에게 닿기를.
이거 보려고 배그하다 나온.
제발 할 수 있다.
아, 야, 주차 완벽하다. 완구 됐어.
아!
됐어.
와, 어떻게 여기 <laughs> 왕구 미친.
팔십사 번. 아니, 아니야.
<laughs> 저기 어떻게 끼웠어, 왕구.
못, 못, 못 때리고.
어떻게 했냐, 지렸다.
지렸다, 브로.
그 와중에 내려가지고 씨포에 죽겠다라는 판단. 지렸다.
배그에서 변태 존버로 유명한 살탄.
모터글라이더 타고 있을 때 나르는 모터글라이더에서 씨포를 붙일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제가 붙이는 방법을 알아왔어요. 모터글라이더 날고 있다가 속도를 좀 줄인 다음에 씨포를 로딩을 하고 낙하를 하면서 던지는 거예요.
<laughs> 그 이 번은 죽어야 돼.
에?
<laughs> 그러니까 이 번이 뛰어내리면서 붙이는 거야.
에.
그쵸, 그쵸.
공중에서. 지렸어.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됐다!
어, 됐다. 이거다.
아, 됐어.
오케이. 그래서 저 삼 층 집을 박는다면
하고 너가 살라, 살아야 돼. 뛰어내려.
와, 타이밍 제대로인데?
살아올게요. 걱정 마세요. 붙였어! 제발, 제발 해줘.
나 진짜 죽었어.
어? 여기 이 집 연다야.
합니까?
예, 이륙 중.
옆구리 뚫림! 옆구리 뚫림!
머리 깠어! 머리 깠어!
잘 먹음.
그대로 멈춰주세요.
괜찮아. 너 살면 다 청구될 거야.
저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초반에 내립니다.
음.
빼게 날려?
오, 붙었다! 붙었다!
가자!
빼게.
오, 붙었다! 붙었다!
가자!
가자! 붙었다! 가자! 가자!
좋다!
연막, 연막 맞지? 연막 맞지?
좋다! 어, 맞아!
연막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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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맞지?
오케이!
던지고 붙이고.
와, 깔끔하다.
자, 적의 눈에는 <laughs>
진짜 폭격기다, 폭격기.
야, 이건 정말 그 자체인데? 이렇게 글라이더 씨포가 쉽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이걸 해보시길 바래요. 아! 여러분들도 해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보신 척하는 거 꼭 해보시길 바래요. 설마 이제 맨 끝에 이제 여러분들 해보세요 하는 거 무시하고 오늘 영상 재밌었다 크크 하고 안 해보는 건 아니겠죠? 다 한 번씩 해보겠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크크.
김블루 유튜브 효자 컨텐츠.
<laughs> 진짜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열매가 있어. 어? 된 거지? 제발. 아니다. 아, 지프. 뭐야?